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현재 블루엠텍이 약 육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끌고 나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, 저는 이 블루엠텍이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세력들은 아직 여기 가격에서 만족할 수가 없거든요. 제가 세력이라면 또 여기서 더 추가적인 펌핑을 진행할 예정인데, 우리가 오늘 영상을 통해 세력들의 심리는 과연 어떻게 될지, 또 이 블루엠텍이 조만간 중요한 이슈를 갖고 올 텐데 이 이슈에 있어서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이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오늘 이 블루엠텍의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한 이유가 대장의 움직임을 보여드릴게요. 이제 비만하면 펩트론을 빠질 수가 없죠. 현재 대장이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지속적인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블루엠텍도 이 비만 관련으로 과거에 강자의 움직임을 나타낸 만큼 현재 그 움직임을 따라가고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가격대에서 육십일 선 저항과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현재 저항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이 구간은 한 번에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거래량 자체도 굉장히 잘 붙어주고 있고, 오늘 이 비만에 대한 이슈가 뭐가 나왔는지 제가 흐름을 좀 찾아보니까 이 비만 치료제가 치매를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사망 위험을 삼십 퍼센트를 억제한다라는 이 효과에 있어 비만 치료제가 정말 이 신의 약물이고 만병통치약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현재 이 위고비에 대한 이슈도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 위고비가 크게 흥행을 하면서 현재 이 위고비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슈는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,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올 수는 있어요. 근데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부분이 적자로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유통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인프라를 더 확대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적자가 나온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게 아니라 매출액 부분이 전 분기 대비 큰 폭으로 늘어났는지 그런 요소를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실적 발표가 언제 나오는지 좀 날짜를 계속 보고 있는데 아직 정확하게 나온 게 없어서 이 날짜도 나오면 제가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 위고비 다음에는 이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도 노보노디스크가 이 리벨서스 정이라는 제품을 팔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호재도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고, 우선 팔월과 구월 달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왜냐면 일라이릴리의 이 마운자로라는 이 비만 치료제가 또 국내에 상륙할 예정이 있는데요. 이 위고비도 제품이 없고, 그리고 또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 같은 경우 노보노디스크의 이 위고비보다 효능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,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과거에 강기 모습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. 제가 이틀 전에도 이 블루엠텍을 촬영을 하면서 팔월 달에 가장 큰 호재가 찾아올 예정이고, 현재 움직임을 보니까 이 마켓 메이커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함께 매수를 했다면 오늘 수익을 즐길 수가 있었겠죠. 하지만 이런 수익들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 늘 즐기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현재 가격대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십일선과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 매물대를 돌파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, 저는 여기 구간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가격이 약 육천 원에서 이제 육천오백 원쯤 되는데, 여기 구간이 우리가 과거의 움직임을 봐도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인 매물대를 만들었던 라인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어떻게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올려줄지 이 흐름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부분은 단기적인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, 제가 현재 주봉 차트를 켰습니다. 여러분들, 주봉 차트를 봤을 때는 세력들이 한번 강하게 끌어올리고 거래량 없이 큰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매집을 진행하면서 물량 소화와 함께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. 현재 가격대에서 꾸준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현재 이 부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고, 제가 아까 육천 원과 육천오백 원은 단기적인 저항이지 제일 메인 저항은 여기 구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가격대는 약 팔천 원 가격대로 여기까지 우선은 여러분들과 끌고 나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브리핑 함께 참고하셔서, 제가 이런 브리핑을 영상을 통해서 함께 분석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이 실시간으로 더 빠른 정보를 받으면서 우리가 정확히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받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라고 저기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고, 제가 왜 문자로 연락을 달라고 하냐면 이 주식이라는 게 정말 한 치 앞도 모릅니다. 여러분들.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거고, 그게 아니라 상단에서 저항이 나오면서 윗꼬리가 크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. 제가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저와 함께 동참하셔서 수익 보는 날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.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. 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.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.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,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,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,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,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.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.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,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, 여러분들?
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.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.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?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상법 개정은 물론 이 에스티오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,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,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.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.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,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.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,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천이백 원인데요. 이 천이백 원이 왜 중요하냐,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이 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천이백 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드렸고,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, 우리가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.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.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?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엘엔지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당시 가격이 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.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아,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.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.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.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. 어떻게 됐죠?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갭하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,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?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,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. 이제 종목 이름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고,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일월 달에서 오월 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엘엔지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팔월 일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엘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? 바로 칠월 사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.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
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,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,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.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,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